자, 이제 계단판 세트 위에 기둥, 예, 이렇게 효영이나 나온다. 교, 저기 계단판 위에 기둥 프레임에다가 이제 어, 이렇게 합판 목공 작업까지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붙여놓으면 이런 모양. 요 밑에, 이건 아니고 이 밑에 이제 벽체 같은 게 있는데, 요런, 잘 안 보이네. 무대 세트 위에 벽체를 붙이고, 여기 보면은 문도 있고, 여기 기둥 위에 장식하는 것도 있고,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기둥을 이제 꼽아서 저렇게 세워놓은 거죠. 보시면 기둥 이렇게 모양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모양, 세트 모양.